자, 그럼 x 삼 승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을 좀 구하래. 그러니까 나는 이거 좀 편하게 풀었으면 좋겠어. 너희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인데 모르잖아. 모르니까 너희가 얘들아 이렇게 두는 거야. 일단은 아, 내가 이런 걸 구해야 되겠구나. bx에 더하기 c는 영. 만약에 최고차항이 얘들아 일이 아니라 최고차항이 뭐 이인 걸 구하라 라고 쓰잖아. 최고차항이 이인 삼 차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고 말하면 여기다 얘 이 써버리면 돼. 최고차항이 삼이면 삼 써버리면 되는 거고, 지금은 최고차항이 몇이라 그랬으니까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좀 써주는 거고. 근데 요 방정식의 근이 이거래. 알파 더하기 베타에다가 베타 더하기 감마에다가 감마 더하기 알파가 나온대. 요건 아마 이제 우리가 다항식 배울 때 많이 했었는데 원래는 이거 다 더한 게 마이너스 a. 다 더한 거. 뭐 그건 할만할 거야. 근데 너희가 이런 식으로 곱한 거 있지. 두 개씩 곱한 거. 됐니 얘들아? 두 개씩 다 곱한 게 뭐 나와야 돼? b 나와야 되고, 다 곱한 게 뭐 나와야 돼? 또 마이너스 c가 나와야 되는데, 우리가 이제 막 이런 거 막 다 곱할래니까 얘들아 되게 좀 빡치지 얘들아. 이거 막 곱해봐봐. 막 알파 감마에다 베타 제곱에다 막 이상한 거 나오잖아, 그치? 근데 우리가 이제 어떤 걸 알 수가 있냐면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야. 어, 요 녀석의 근이 이건데 여기가 얘들아 어때? x제곱이 없지? 영 엑스 제곱인 거지. 정확히 말해 영 엑스 제곱. 그럼 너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 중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몇인 걸 알 수가 있어? 영인 거는 일단 알 수 있는 거 맞아. 물론 뭐 여기에다가 알파 베타의 베타 감마의 감마 알파가 이라는 거, 알파 베타 감마가 일이라는 거, 이런 것도 당연히 알긴 알아야 되는데, 됐니? 일단은 다 더한 게 몇인 거야? 영인 거야. 여기 영 엑스 제곱 있는 거니까 영 엑스 제곱이니까 생략이 돼 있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고쳐주면 좋냐면, 여기서 우리가 어, 이거 너무 복잡해 얘들아. 알파 더하기 베타, 베타 더하기 감마, 감마 더하기 알파가 좀 너무 복잡하단 말이야. 근데 봐봐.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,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거 넘겨주면 뭐라고 쓸 수 있어? 마이너스 감마라고 쓸 수 있지 않겠니? 그래서 얘가 얘들아 마이너스 감마야. 그럼 마찬가지로 베타 더하기 알파 대신에 너희가 얘 대신에 마이너스 알파 써주면 훨씬 더 니네가 봐도 간단해지지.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이것도 감마 더하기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런 덩어리들을 쓰는 것보다는 아, 요 방정식의 세 실근은 순서대로 이렇게 되는구나, 이렇게. 그럼 계산하기가 훨씬 어떻게 되니? 편해지는데, 우리가 분명히 얘들아 얘를 이런 식으로 얘들아 만든 거 있잖아. 이게 처음 한 경험은 아니란 말이야. <coughs> 앞에 이제 내가 좀 이따가 이제 알피엠 앞에 피그도 좀 줄 테니까 우리가 이런 경험이 먼저 있어. 우리가 곱셈 공식 같은 거 할 때. 자, 그래서 자, 끝났어. 그러면 요거의 세 실근이 이거니까 다 더해봐, 다 더해봐.
다 더한 게 마이너스 a가 되고, 두 개씩 곱하면 너희가 알파 베타에 베타 감마에 감마 알파가 이제 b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다 곱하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너희가 이제 뭐 플러스 플러스 줄까 여기는? 그럼 끝나지 않았니 얘들아? 얘가 일인 거 보여? 위에 파란색 다 써놨잖아. 그 다음에 너희가 얘가 이인 것도 보일 거고, 그 다음에 얘 a는 영인 것도 보일 거고, a가 영인 거 위에 다 써있으니까 파란색으로. 음.
알파 베타 감마 마이너스 일이에요.
어떤 거?
알파 베타.
아, 여기 내가 잘못 썼구나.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다 얘들아. 알겠지? 수업 잘 듣고 있네. 이거 해가지고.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 뭐시니 얘들아, 그럼 끝났지 얘들아. 이제 x 삼승에다가 a는 영이고 b가 이였으니까 이거고 c가 얘들아 이거니까 이렇게 되겠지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얘가 답이야. 알겠어? 그냥 계산하지 말고 좀 줄여놓고 계산을 좀 해줘야지 되고. 지금 내가 이제 알파 더하기 베타 같은 거 마이너스 감마로 만든 과정을 우리가 어디서 배웠냐면, 그 만약에 조금 너무 생소하다 싶은 친구들은 한번 찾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. 우리가 요런 문제를 음, 어디 갔냐? 어, 어? 앞에서 어디서 했니 얘들아? 앞에서 방금 했던 거를 <clears throat> 어, 이상하다 얘들아. 앞에 몇 번이었지?
인, 인수분해 쪽에서 하지 않았어요?
곱셈 공식이 없었나? 인수분해 쪽이었나?
아닌가? 선생님 인가?
잠깐만, 여기서 뭔가 했던 것 같은데. 인수분해 한번 봐볼까? 음, 인수분해? 뒤쪽 단원 뒤에 어딘가 있었던 것 같은데. 찾으려니까 없니? 음... 어우씨, 어디 갔어? 앞에 있었는데? 곱셈 공식 아니었냐? 잠깐만, 이상하네 이거. 여기에 있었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이런 뭐 여기 뭐 요 문제 요런 문제라고 보는데 구십오 번 같은 거 보게 되면은 우리 앞에서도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A 더하기 B 대신에 이걸 다 전개하려면 좀 힘들잖아, 그치? 그러니까 A 더하기 B 대신에 우리가 뭘 써주면 되는 거야? 삼 마이너스 C 이렇게 써주면 좀 편해지지 않겠니? 여기는 삼 마이너스 A, 여기는 삼 마이너스 B 이렇게 써주면 좀 편하겠지, 그치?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봐주고.